저는 고유한 목사님 인도로 등록을 하게 됐습니다. 우암가족 성경 공부는 우암교회에 등록한 새가족과 새신자에게 꼭 필요한 과정인 것 같습니다. 구원을 어떻게 받는지, 왜 하나님을 믿어야 하는지 정확하게 알게 하시는 앎이 있고, 또 신앙생활의 기초와 교회생활의 입교 과정에 꼭 필요한 팀 사역인 것 같습니다. 저는 오순절 교단에서 순복음교회에서 30년 동안 신앙생활을 하다가 장로교회는 우암교회에 처음으로 가족이 되었습니다. 담임 목사님, 부교역자님들, 또 목장 가족, 온교회 성도님들이 따뜻하셔서 전혀 낯설지가 않았습니다. 담임 목사님 말씀 중에 100년의 역사와 함께 어느 시점에 합류하든지 주인공 하나라는 메시지는 포근한 그 아버지의 품을 느낄 수가 있었습니다. <laughs> 탕자와 같은 저의 심령에 은혜로 다가왔습니다. 또한 담임 목사님의 영혼 사랑하시는 구령의 뜨거운 그 열정과 성도님들의 기도의 열정이 순복음과 같은 강한 성령님의 역사를 느끼게 되어서 정착하기로 결심을 하게 되었습니다. 우암가족 성경 공부는 또 저 개인적으로는 예수님 만난 첫사랑도 추억해 보면서 구원받은 은혜에 감격하며 감사함으로 영광 올려드릴 수 있었던 너무나 귀한 시간이었습니다. 딸 가정은 작년에 우암가족 성경 공부를 먼저 수료를 하였고요. 그동안 오랜 시간 사실 사역자로 바쁘게 뛰어다니느라 저의 영혼과 가족들의 영혼은 돌보지 못했었는데 이번에 이렇게 친정 어머니와 남편이 함께 참석해서 더욱 감사했습니다. 더욱이 아까 이렇게 소감문을 발표한 현경이, 은경이 이렇게 함께 청년 자매와 참석할 수 있었던 것도 큰 기쁨이었습니다. 사실 그 김명숙 팀장님께서 여러 번 전화를 하셨거든요. 우리 팀장님의 권유가 아니었다면 이런 복을 받지 못했을 것입니다. 너무나 감사드립니다. 또 이렇게 솔직 담백하게 우리 박중철 목사님께서 설교 말씀 은혜와 감동, 정말 눈물 그 자체였습니다. 우리 또 3조 조장님이신 오영아 집사님, 너무 아름다우신 미모로 매주일 환하게 웃으시면서 사랑을 주시니까 빠질 수가 없도록 해주셨습니다. 너무 감사드립니다.
전도되어서 등록된 교인 한 영혼 한 영혼을 매주 전화 심방하시고 관심과 기도로 세워가시는 우리 우암가족 성경 공부팀을 보니까 또한 끊임없이 연락을 주시는 특별한 열심을 볼 때 너무 감동을 받았고요. 우리 우암교회가 부흥할 수밖에 없구나 하는 그러한 생각이 들었습니다. 이번에 또 이렇게 저에게, 부족한 저에게 간증할 수 있는 귀한 시간을 주셨기 때문에 저 사람이 도대체 누굴까 그렇게 보셨을 것 같아요. 더군다나 전도사라는 사람이 이렇게 왜 교회를 옮겼을까 이런 생각을 하셨을 것 같아서 이 시간에는 제가 앞에 하신 분이 짧게 하셨기 때문에 잠깐 개인적인 간증을 조금 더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저는 결혼해서 이웃집의 권사님의 인도로 하나님의 자녀가 되어서 평범한 신앙생활을 하였고 기도의 재미에 빠지게 되었습니다. 그래서 그러던 중에 이사를 하여서 순복음교회 다니시는 앞집 집사님의 인도로 순복음교회 등록을 하게 되었고 영적 훈련과 순종 훈련을 받기 시작하였습니다. 천국은 아니어도 지옥은 가면 안 되겠기에 유교 집안이었던 시댁과 친정 식구들 또 가족을 전도를 하기 시작을 하였고요. 이웃을 전도했습니다. 그런데 저는 아침 9시만 되면 출근하라고 하는 것도 아닌데 막 전도지를 들고 뭐 이웃집을 막 배를 눌러가면서 전도를 하기 시작했고요. 구역 예배를 9시부터 외곽을 맡겨주셨는데 9시부터 이제 심방을 가는 거예요. 평신도가. 그러면서 심방을 다니기 시작을 했고 막 빨간 깃발이 꽂혀져 있는, 저희가 이제 그 장로님 따님이 계셨는데 그분하고 지금은 소천에서 고인이 되셨거든요. 그분도 사역을 하시다가 천국을 가셨는데 세 명이서 빨간 깃발이 꽂혀져 있는 그러한 집만을 전도를 다닌 그 세 명이 있었어요. 그래서 셋이서 날마다 모여가지고 기도하고 빨간 깃발이 꽂혀 있는 그러한 집을 전도를 다니기 시작을 했었습니다. 그렇게 영적 훈련을 하나님께서 시켜주셨죠. 그래서 지역장으로 교사로 섬기면서 그렇게 저희 믿음은 자라갔습니다. 그런 중에 어느 날 여기 저희 친정엄마가 계시는데 친정 조카가 교통사고로 사망을 하게 된 거예요. 그때 고통과 충격은 이루 말할 수가 없었어요. 고등학교 2학년이었는데 믿음이 물론 없었죠. 아직 전도를 하지 못했기 때문에. 그래서 중환자실에 의식이 없는 상태에 있는데 제가 이제 그 중환자실에 그 바닥에 무릎을 꿇고 기도하면서 복음을 전한 거예요. 영접 기도를 시키면서 계속. 그런데 의식은 없는 상태였는데 복음을 전하면서 귀에다가 계속 예수님을 믿어야 된다, 영접 기도를 계속 시켰어요. 그런데 그 아이가 체격이 얼마나 크겠어요. 고등학교 2학년이니까. 기저귀를 차고 누워있는데 고모가 계속 영접 기도를 시키는데 눈물이 계속 흐르는 거예요. 그러면서 예수님을 받아들이고 말은 할 수 없었지만 제가 그때 느낀 것이, 예수님께서 십자가를 지실 때 한편 강도가 구원받은 것처럼 예수님 구원해 주신 줄로 믿는다고 제가 그 자리에서 그렇게 예수님을 그 조카를 그 영접 기도를 시키고 그렇게 하나님 나라로 보내고, 그 뒤에 정말 더 열심히 죽음에 대해서 생각을 해보고 이웃을 전도하기 시작을 했어요. 그렇게 복음을 전하기 시작을 그 조카의 죽음을 통해서 죽음에 대해서, 하나님 나라에 대해서, 천국에 대해서, 지옥에 대해서 이제 너무나 깊이 이제 제가 성경에 대해서 말씀을 보기 시작을 했고요. 그러면서 예수님 만나고 사역을 시작을 하게 된 것 같아요. 그래서 오늘날까지 주님은 불 가운데 지날 때에도 불이 태우지 못하게 하시고, 물 가운데 지날 때에도 물이 침몰치 못하게 하시는 은혜 가운데 인도해 주셨습니다. 그러다가 사역하던 중에 허리를 다쳤어요. 제가 몇 년 전에. 그래서 허리를 다쳐서 잠깐 쉬면 되는데 동료들에게 그러면 피해가 되잖아요. 동료 사역자에게. 그래서 피해를 주면 안 되겠다 싶은 마음에 불가피하게 사역을 중단하고 쉬게 되었어요. 그때는 이 고난이 왜 왔을까 이해를 하지 못했고, 정말 왜 너무나 죽을 힘을 다해서 사역을 했는데 왜 나에게 이런 고난이 왔을까, 하나님 왜 저에게 이런 고난을 주셨나, 정말 하나님 앞에 눈물로 기도도 해봤지만 이해를 할 수 없는 그런 상황이었어요. 그러다가 허리는 차츰 좋아졌고 성경책을 하나 들을 수 없고 운전을 할 수 없어서 저희 남편을 불러서 구재미를 돌리고 막 운전을 해달라 그래서 쌀을 들어다가 <laughs> 어려운 성도들 가정에 이렇게 전해주고 그렇게 할 정도로 너무나 이 허리가 어려움이 왔었어요. 그랬는데 지금 생각해 보니까 하나님께서 이렇게 좋은 교회를 보내주시려고 저에게 이렇게 하나님께서 좋은 만나 하나님 말씀을 먹게 하시고 신앙생활 하게 하시려고 그러셨구나, 미련해서 빨리 깨닫지를 못하고 그때는 이렇게 하나님을 입술로는 원망하지 않았지만 마음으로 참 그랬던 것 같아요. 그래서 오늘날 생각해 보니까 이렇게 좋은 교회에서 많은 하나님께서 목사님 모시고 좋은 성도님들하고 신앙생활 할 수 있게끔 보내주셔서 너무 감사를 드립니다. 나를 구원하시기 이 땅에 오신 예수님, 십자가를 지시고 피 흘리신 예수님, 꼭 다시 오마 약속하신 예수님, 주님께 이 귀한 사랑 거저 받았고 또한 우리 우암교회에서 그 사랑 받고 있으니까 저는 주님께서 기뻐하시는 일을 위해서 그 사랑 돌려드리는 삶을 살 것입니다. 이 자리를 빌어서 그동안 못했던 말, 아꼈던 말을 가족에게 하고 싶습니다. 사실 사역자의 가족의 이유로 교회를 또 옮겨 했음에도 불구하고 우암교회 목사님 너무 좋다고, 성도님들이 <laughs> 너무 좋으시다고 어려운 용기를 내주고 교회 가서 내가 한번 말씀 들어보고 등록할게. 그리고 사실 작년에 저는 등록을 했지만 남편하고 친정 어머니는 올해 이렇게 1월 달에 와서 내가 목사님 말씀 가서 들어보고 등록을 할 거야 그러더니 1월 달에 첫째 와서 목사님 말씀을 들어보고는 그러는 거예요. 목사님 말씀 너무 좋다고, 목사님 너무 좋아 그러면서 말씀을 딱 듣고 그날 등록을 하더라고요. 그런데 우리 사역자들 가족은 참 어려움이 많아요. 여러분들 보시면 위로도 좀 해주시고요, <laughs> 용기도 좀 주시고 그러셨으면 좋겠습니다. 그래서 이 자리를 빌어서 너무 고맙다고 <laughs> 미안하다고 사랑한다고 말하고 싶습니다. <laughs> 저와 가족을 위해서 또한 이렇게 용기를 주시고 또 사랑해 주신 우암교회 가족 모든 분들께 감사를 드리고요. 특별히 헌신과 수고를 아끼지 아니하시고 우암가족 성경 공부팀 부족한 저와 또 저희 가족을 구원의 확신 다시 한번 가르쳐 주시고요, 알려주신 모든 분들께 감사를 드립니다. 감사합니다.